비가 옵니다. 지금 이것들 다 밖에 내놓고 자갖고 비 쫄딱 맞고 나의 하나밖에 없는 의자도 쫄딱 젖고 지금 뭐 대충 깡통 요리 하나 데워갖고 밥 먹고 있는데 앉아서 먹지를 못해요. 아, 오늘 자전거 타기로 했는데 이 날씨에서 자전거 타는 건 말도 안 되고, 또 제가 비 온 날에 한번 자빠진 그런 안 좋은 추억이 있어갖고 더더욱 비 온 날 자전거 타는 걸 싫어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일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온다고 그랬는데 아침에만 한 이십 밀리미터 온 것 같은데, 아침에 한 여덟 시 반쯤 일어나서 아이패드로 뭐 다운받아 놓은 거 보면서 비 그치길 계속 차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비가 그칠 기미가 안 보이네요. 너무 배고파고 화장실도 가야 되고 싶어서 나왔는데 비 맞을 준비를 하나도 안 해서 좀 안타깝습니다. 아, 이것도 해놔야 되는데. 아, 움직이기가 귀찮구만. 아주 아이패드 저리 가 있고. 아, 또 어디다 놨지? 아, 여기 빠졌어. 아, 안 돼. 일 더 크게 만들지 말자. 아, 돌아버리겠네. 오케이. 음, 이거 해놔야 돼. 이. 오케이. 그래야지. 안 그러면 이거 이불 계속 켜져 있어요. 그러면은 배터리 나감. 여기서 배터리 나가면은 나같이 귀차니즘이 심한 사람은 빠져나가기 귀찮아서 그냥 여기서 죽을지도 몰라. 어씨, 아이패드. 오케이. 나의 영화관이. 야! 내 얼굴 왜 씨, 못 알아봐. 뭐 볼까? 남산의 부장들 봐야겠다. 와, 모기 새끼. 와, 모기가 내 관자놀이를 물고 있었어. 와, 어디 갔어 이거? 아, 씨. 또 뭐야? 침착하자. 흥분하지 말자. 침착, 침착. 침착히 이걸 꺼내서 이 새끼 나타나면 그냥 바로 조져버려야지. 아, 아니 어떻게 관자놀이를 무냐? 어이가 없네, 어이가. 아, 지금 평화로.
어, 아이패드 프로 소리가 죽여요. 소리가. 이게 서라운드 스피커가 진짜 내 몸을 감싸고 있는 것 같다니까. 그러니까 뭐 코미디 프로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사람들이 말하는 소리는 앞에서 들리고 청중들이 막 박수치고 막 환호하는 소리는 뒤에서 들리는 것처럼 느껴져요. 아이패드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아, 아이패드 프로. 아이패드 에어 이런 건 안 돼요. 아이패드 프로 사셔야 돼요. 서라운드 스피커. 아, 이거 사진 한번 박아놔야겠다. 오늘은 그냥 이러고 하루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비 그칠 것 같지도 않고 또 바닥도 이미 너무 미끄러워갖고 자전거 타기는 좀 그럴 것 같아요. 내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laughs> 아, 미친 새끼 뭐야? <laughs> 아이씨, 뭐야 이거. <laughs> 지금 다시 비가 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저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네요. 역시 좋았어. 잘했어. 하이파이브. <laughs> 또 놀러 왔는데 너무 앉아있기만, 아니 너무 누워있기만 하기 좀 그래서 잠깐 하이킹 좀 하려고 나왔습니다. 또 공원 왔는데 이 큰 공원 다 돌진 못하더라도 살짝만 explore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저기에 풀이 없고 흙이 저렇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 캠핑 사이트 예약할 때 거기 웹사이트에 있는 사진을 보니까 그게 한 오 년 전에 찍혀 있던 사진 같은데 그때도 저랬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저런 거면은 뭐 저기다가는 심을 의지가 없어 보이네. 근데 되게 안타깝습니다. 저, 저 부분만 되게 뭔가 휑해갖고 안 이뻐요. 아, 단풍 다 졌네. 이게 어제 밤새 내린 비 때문에 오늘 특히나 더더욱 많이 지금 낙엽이 날라갔어요. 아침에 차에서 자면서 창밖에 계속 보는데 계속 낙엽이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다른 팀들도 와 있고, 저 사람들은 지금 가는 건가 오는 건가? 아, 여기도 이렇게, 아, 여기 이렇게 막다른 골목에 캠핑장이 있네요. 근데 여기는 물가가 아니네. 바로 물로 못 들어가네. 내 자리가 더 좋다. 어, 근데 여기는 무슨 길이 있네요. 샛길이. 이런데 또 한번 탐험해 봐야지.
아, 아, 얘는 이렇게 가는구나, 물가로. 어, 뭐, 제 자리가 더 좋네요, 전. 여기는 그 벗겨진 데가 없어갖고 나무들이 꽉 차 있어갖고 그거 하나 마음에 드네요. 이야, 이 낙엽들 떨어진 거 봐라. 이게 다 나무에 붙어 있었어야 됐는데. 여기도 낙엽 천지. 와우. 와우. 낙엽 밭입니다. 내년에 혹시 또 올 일이 있으면은 내년에는 조금 더 빨리 오는 걸로. 아, 하긴 이번에 뭐 올 계획이 아예 없었는데 이번에 갑자기 날씨가 이상기온으로 돼버려갖고 이번 월요일부터 목요일 동안 그래갖고 갑자기 꽂혀갖고 이렇게 나오게 된 거예요. 원래 뭐 계획해서 하는 건 재미없어. 이게 즉흥적으로 해야지 재밌지. 뭐 그렇다고 따라하지 마세요. 그래도 계획을 갖고 사는 게 더 낫습니다. 열심히들 털고 있네요, 친구들. 아니, 둘이서 텐트 겁나 큰 거 쳤네. 참. 남자 둘이라서 그런가? 아, 비 너무했어. 좀 너무 많이 왔어. 일기예보는 무슨 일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온다더니. 에이. 하여튼 일기예보는 어딜 가나 믿을 게 못 돼요. 나 옛날에 한국에 있었을 때도 일기예보 그렇게 맞는다는 생각 안 들었는데, 아니 지금은 무슨 그때랑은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완전 초고성능 슈퍼컴퓨터 몇 대씩이나 갖다 놓고도, 아니 뭐 이런 일기예보는 뭐 예전이랑 별반 다른 게 없으니 안타깝습니다. 역시 미래 예측 못해. 뭐 미래 예측한다는 무슨 뭐 점쟁이들 다, 다 뻥입니다. 예측 못합니다. 다 그냥 본인 듣고 싶어 하는 얘기만 해주는 거예요. 경치 좋네요. 와, 여기, 어, 여기 무슨 경사가 이렇게 가팔라. 좋다. 아, 여기도 이렇게. 아니, 강가에 무슨 모래사장이 이렇게 많아? 와. 오, 야, 저기. 야, 죽인다, 여기. 차라리 해가 안 뜬 게 더 운치 있고 이쁜 것 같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 저기 무슨 다리가 있네. 저쪽 사이드도 한번 보고, 다리 한번 줌 땡기고. 음, 캬, 이쁘다. 좀 전에 찍었는데 또 찍고 싶게 만드네요. 아, 너무 이쁘다 여기. 아, 씨.
아, 나오길 잘했다. 차 안에서 계속 누워 있었으면 <laughs> 이런 거 못 봤을 텐데. 이따 잘 찾아갈 수 있겠지? 여기 다 불어로 돼 있어갖고 아유, 당초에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네. 어, 앞에 사람도 있습니다. 무슨 저 아저씨 옷이 단풍 색깔에 맞춰서 입는 건 것 같아. 밑에는 노랑, 위에는 주황. Bonjour.
Il n'y a pas de signal.
Huh? Sorry, I don't speak French.
Oh, there's no signal. <laughs> You're a tiny one, but it disappears <laughs> once in a while.
Yeah, I know, I know. <laughs>
<laughs>
You know, there's a Wi-Fi in the gatehouse if you really have to use that.
Okay, okay.
Alright?
Thank you.
Right, no problem. Take care.
Take care.
여기 전화가 안 터지지, 이 사람들아. 어? 전화가 터졌으면 내가 그 유튜브랑 뭐 이런 거 다 다운받아 왔겠습니까? 다 계획이 있었죠. 또 이런 계획은 또 잘 세워요. 아유, 진짜 좀 다른 계획이나 잘 세워봐라. 강가 모래사장에서 봤던 다리, 그 다리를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다리 뭐 원래 내가 여기 들어올 때 탔던 다리구나. 좀 멀리서 봤을 때는 뭐 꽤 뭐 운치 있어 보이는데, 음, 가까이서 보니까 그냥 허접한 나무 다리네요. 어, 와, 여기 피크닉 테이블 있네. 이 오른쪽에 아까 그 다리가 있고, 어, 허접하죠. 오, 여기 잘하면, 잘하면 사진 하나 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 한번 꺼내봐야겠네요. 오케이. 다리 밑에 쪽은 어, 차 지나간다. 쓱. 음. 전 다시 탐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굴다리 밑으로. 굴다리 하니까 옛날에 그 누구더라? 이소룡 비슷하게 해갖고 막 노란 추리닝 입고 다니고. 아, 싱하영. 싱하영. 아, 언제적이야. 응? 싱하영 살아있으려나? 맨날 애들 그 굴다리 밑으로 모이게 해갖고 그거 참, 응? 겁나 패. 에휴, 그 사람도 참. 어, 여기도 사진 괜찮게 나올 것 같은데. 갤럭시. 이 정도? 오케이. 마음에 듭니다. 아, 장난 아닙니다, 여기서.
아이씨, 면상 안 치워. 오케이. 잘못 누르고 난리야. 여기는 또 다른 하이킹 코스네요. 아, 구 점 오 킬로미터? 구 점 오 킬로미터 오늘 못하지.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있으면 해줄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럼 일단 뭐 좀 출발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지도 한번 봐야지. 아, 뭐라는 거야. 지도를 봐도 뭐, 씨. 죄다 불어라서. 아니, 이 얘네들 되게 황당한 게 다른 주들에서는 다 뭐 자기네들 불어 아니면 못 알아본다 이러니까는 다른 영어 쓰는 주들한테도 다 불어 표기하게 강요해 놓고서는, 아니 지들은 무슨 영어 한 글자를 찾아볼 수가 없네 여기 오니까. 와, 나 진짜 이런 인간들이 있나? 응? 너무하지 않습니까? 여기 뭐 아직 초입부라 그런가 뭐 별로 볼 건 없는데 이 정도는 뭐 우리 동네에서도 충분히. 아, 한 오 분만 더 가보다가 별거 없으면은 들어가서 컵라면이나 먹어야겠습니다. 이번에 먹을 거를 제대로 준비를 안 해와갖고, 또 제가 입이 많이 짧은 편이어갖고 뭘 많이 못 먹어요. 야, 이건 정말 거대한 크기의 나무입니다. 잎사귀가 다 떨어졌네. 갈래길이 나왔는데 이곳은 또 일단 여기는 들어가지 말란 소리는 없고, 하지만 하, 저 앞에 무슨 강이 흐르는 것도 아니고 들어가기 싫습니다. 저런데 한번 잘못 빠지면은 되돌릴 수가 없어요. 발 씹창 나는 거야. 여기 뭐 제대로 샤워할 데도 없는데 그런 일을 저는 별로 만들고 싶지가 않습니다. 아니 이거 뭐야, 여기 다 캠핑장이잖아. 여기 차 어떻게 들어오지? 아, 여기가 길이 없구나 그냥. 아니 뭐야, 그럼 이거 끝난 거야? 아, 절로 음, 여기로 가야지. 에이, 안 가, 안 가, 안 가. 돌아갈래. 이 나무 무슨 버섯 같은 게 엄청 많이 나 있어요. 아주 흥미로운 나무군. 근데 넌 버섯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난다. 와, 위에가 더 많네, 버섯이. 오케이, 무럭무럭 자라라. 지금 이 나무는 껍질이 다 벗겨져 있어요. 아니 뭐야 이게, 웬 나무가 아니라 종인데?
어? 뭐야? 아니, 어? 나무인데? 와, 진, 나무로 종이 만든다는 말이 진짜였구나. 난 그 뻥인 줄 알았는데 이거 그냥 떼어다가 종이로 쓰면 되겠네. 야, 대박이다. 이게 이렇게 된다고? 밑에는 껍질이 있는데, 와, 이렇게, 이렇게 벗겨지네, 껍질이. 무슨 나무지 이거? 와, 신기하다. 종이야, 종이 완전. 와, 신기하네요. 고생해라 너도. 그럼 난 간다. 와, 버섯 색깔 영롱합니다. 아까 그 영롱했던 애들 여기 다 모여있네요. 야, 너는, 넌 하나의 나무인데 지금? 야, 넌 떡잎이 무슨 단풍물이 들었냐? <laughs> 나무 가지가 아니라 한 그루의 나무입니다. 지금 작은 나무. <laughs> 근데 꼴에 나무라고 또 지도 단풍물이 들었네요. 얘도, 얘도 나무가지가 아니라 하나의 나무예요. 근데 이야, 이 조그만 것도 <laughs> 무슨 다 색깔 변하고 그러는구나. 어? 태어난 지 얼마나 됐다고 지가 뭘 한다고. 귀엽네 자식. 에휴, 너처럼 조그만 해도 할 일 하고 있는데 나는 뭐하니. 이곳은 제가 아까 아침에, 아니 낮에 거사를 치른 똥뚜깐입니다. 똥뚜깐. 이렇게 퍼세식인데, 음, 얘기를 해야 되나? 아, 저기 솔직히 저기 엉덩이 대고 앉긴 좀 그렇잖아요. 그래갖고 이 신발 신고 위에 올라가서 쭈그리고 앉았는데, 아, 이 조준이 제대로 안 된 거예요 이게. 응? 그러니까 이게 싹 밑으로 쥐도새도 없이 딱 떨어져야 되는데, 아, 얘가 안 떨어져 있고 저기 변기 끝에 <laughs> 변기 끝에 얘가 앉아 있는 거예요. 아, 그래갖고 내가 또 그걸 또 휴지를 칭칭 감아갖고 또 처리를 했네. 오늘 배운 거는 그 구멍이 내가 생각하는 위치에 달려있지 않다. 거기보다 살짝 위에 달려있더라. 오늘의 교훈입니다. 어디다 써먹지? 짧은 하이킹을 끝마치고 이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저의 캠핑장으로.
왔지롱. 벌써 마지막 밤이네요. 삼 박 사 일? 무슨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지? 원래 계획했었던 이 박 삼 일로 왔었으면 기억에 남지 않는 그런 여행이 됐을 것 같은데요. 첫날은 운전하는데 거의 다 보내고, 두 번째 날, 두 번째 날 어저께, 어제 기억이 왜 이렇게, 어제는 그냥 없었던 날이 된 것 같아요. 오늘하고 어제하고 합쳐진 느낌? 분명 어제 있었던 일인데, 아니 마치 오늘 있었던 일 같은데, 아니 어떻게 생각을 계속 해보면은 그게 아니야. 오늘 있었던 일이 아니라 어제 있었던 일이야. 그냥 어제하고 오늘하고 기억이 그냥 합쳐진 것 같아요. 어제 내가 술 너무 많이 마셨나? 제가 원래 술 많이 안 마시는데 어제는 오랜만에 좀 마시고 잤어요. 많이 마신 건 아닌데. 그래서 그런가? 하여튼 이번 여행, 이번 캠핑 여행 너무 급작스럽게 준비했고, 이번 캠핑장이 뭐 샤워 시설이나 뭐 화장실 이런 게 제대로 갖춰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좀 진짜 퍼세식 이런 똥뚝간 이런 느낌이어갖고, 제가 이번에는 좀 덜 싸기 위해서 덜 먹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트립 같네요. 먹을 게 그렇게 부실했다고 딱히 나쁜 것 같진 않았네요. 도리어 이번 계기로 캠핑에 굳이 그렇게 막 먹을 걸 바리바리 안 싸갖고 와도 되는구나 하는 걸 좀 깨달은 것 같기도 하네요. 예전에는 캠핑 가려면 무조건 첫날에는 삼겹살, 갈비 뭐 이런 거 구워 먹는 걸로 했었는데 그게 상당히 일이 많아요. 근데 그런 준비를 하나도 안 하고 뒤처리도 하나도 안 하고 하니까는 나름 매력이 있네요. 아, 근데 워낙 저는 입도 짧고 별로 먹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뭐 그랬을 수도 있고. 뭐 오늘 마지막 밤 이 칠흑 같은 어두움, 함정은 일곱 시밖에 안 됐다는 거. 참. 아, 오늘 뭐하지? 술도 다 떨어졌고, 아, 오늘 잠을 너무 많이 자갖고 어제 아홉 시간을 잤는데 오늘은 그거보다 더 많이 잔 것 같아. 아니, 집에 있을 때는, 집에서 잘 때는 막 일곱 시간? 여섯 시간 반? 이 정도밖에 안 자는데, 아니 무슨 밖에 나와서 이렇게 많이 자지? 내가 야외 체질인가? 그런 생각도 들게 하네요.